접영은 온몸의 리드미컬한 파동과 팔 동작, 킥의 타이밍이 조화를 이루어야 하는 종목입니다. 팔 동작과 킥의 조화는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핵심 원칙을 기반으로 합니다. 첫째, 리듬과 타이밍. 접영은 하나, 둘, 리듬을 맞춥니다. 첫 번째 킥은 팔이 물을 잡아당기는 단계에서 이루어지며 두 번째 킥은 팔이 회복되는 단계에서 이루어집니다. 이 리듬은 추진력을 유지하고 저항을 최소화합니다. 둘째, 파동의 연속성. 팔동작은 상체의 파동에서 시작되며 이 파동은 엉덩이와 다리로 이어져 dolphin kick으로 마무리됩니다. 팔과 킥은 독립적으로 움직이지 않고 전신의 파동 속에서 통합적으로 작동해야 합니다. 셋째, 코어 중심 동작. 코어 근육은 팔 동작과 킥을 연결하는 중심축 역할을 합니다. 강한 코어는 파동을 부드럽게 유지하고 팔과 킥의 타이밍을 일치하도록 돕습니다. 넷째, 숨쉬기 통합. 숨을 쉴 때는 상체가 과하게 들리지 않도록 하여 파동과 리듬을 유지합니다. 숨쉬기는 두 번째 킥과 팔의 리커버리 단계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야 합니다. 다섯째, 효율적인 추진력. 팔 동작은 물을 강하게 밀어내고 킥은 이를 보완하여 몸을 앞으로 나아가게 합니다. 두 동작의 힘이 균형을 이루어야만 에너지 소모가 적습니다. 자주 보는 실수의 예 및 기술 교정 방법을 소개합니다. 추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훈련 계획과 드릴을 꾸준히 실천하면 접영의 팔 동작과 킥의 조화를 정확하게 효과적으로 익힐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호흡 타이밍과 리듬 완성을 알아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부터 접영 기술 교정을 위한 주간 계획을 공개합니다. 철인 삼 종의 연습도 함께 제안합니다. 이번 기술은 chest balance drill로 가슴을 누르는 자세의 장점을 알아보겠습니다. 제안해드린 연습을 활용하시고 좋은 기록을 만드시길 바랍니다.
영상 시청에 감사드리며 연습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댓글을 주시면 유용한 답을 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